안녕하세요. 김시윤TV의 시윤입니다. 오늘 아, 좋아!
왜?
오늘은 팝잇하는 유형 말고
야!
에미야 셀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기지 마!
자, 김시윤TV의 안녕하세요 해야지. 그리고 어떤 시리즈를 했었죠? 자, 이제 ASMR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팝잇.
같이 쓸 거야.
조용, 조용, 조용. 짜잔. 이번에 이거. 야. 자, 다음 어몽어스. 어몽어스는 소리가 조금 낮아가지고 잘 안 들릴 거예요. 그래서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자, 다음은 하트! 자, 그 다음엔 또 다른 어몽어스.
이거야.
알았어. 자, 그럼 다시 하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는 소리가 조금 작아요. 잠깐만.